삼십육 번 since는 접속사로 이래로, 때문에 뜻이 두 가지지. 여기서는 때문에가 되겠다. 그래서 초기에 어, 중국 철학자들은 목표를 했기 때문에 뭐를? 행동 지향적인, 즉 oriented 뭐뭐 지향적인 이런 뜻이 돼. 완벽함의 모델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그들은 어, 훈련에 집중했다. embodied mind야. 정신인데 어떤 정신이야? embodied는 embodied는 체화되다, 구체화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어, 몸으로 체화된 정신이야. 훈련하는 것에 집중했다. 뭐를 통해서? 신체적 훈련, 그리고 명, 상상 훈련, 그리고 음악, 의식, 그리고 명상을 통해서. 즉 중국 사람들은 어, 여기 있지. 다음 문장을 보면 되겠다. little이 혼자 쓰이면 뭐야? 거의 없는이지. 그 little 다음에는 단수를 써라 했다. 거의 추상적인 이론화 또는 일반적인 원칙에 대한 학습은 거의 강조가 없었다. 즉, 어, 초기 중국의 철학자들은 추상적인 생각 또는 그냥 단지 일반적인 원칙에 대한 학습은 강조하지 않고 어떻게? 어, 구체화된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이야. 알겠지? 마음을 훈련하는데 뭐를 통해서 해? 몸을 통해서 해. 그치? 비록 암기가 play a role 역할을 수행했다. 알겠지? 즉 학생들은 기대되었다. Know by heart 암기하는 거지. 고전들을 암기하는 것이 암기하도록 기대되었지만 이렇게 돼. 이른 나이에 그 최종 목표는 뭐 하는 것이었다? 배우는 것이었다. 이때 learning의 기능은 동명사가 되겠지, 그지? 어. to부정, 그래서 to learn 해도 같은 뜻이 돼. 뭐 하는 것을, 이 정보를 사용하는 것을 실생활에서 유연하게 창의적으로 어, use in real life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것, 즉 우리말로는 아 영어로는 뭐야? practical 실용적인, 실용적인. 알겠지? 음. Confucius, Confucius 공자는 한때 말했다. 한 사람을 상상해 보아라. 어떤 사람들? 어, 몇백 개의 odes 시, 시를 어, by heart 암송할 수 있는 사람. 그러나 뭐 될 때 이렇게 돼. 여기서는 when 다음에 접속사잖아. 접주동 있어야 되는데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a person is 생략되어 있어요. 그 사람이 delegated 어, governmental task 정부의 일을 위임받았을 때 한 게 아니라 받은 거지, 그지? 여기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야. 어, 할 수 없는 사람, carried out 수행할 수 없는 사람. 그 대명사는 사이에 써야 되겠지, 그지? 또는 a person is 역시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된 거야. He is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외국에 보내졌을 때에서 envoy 사신으로서 어, 문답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 그치? 음.
상상해봐라. No matter how, 한 단어로 however지. 아무리 많은 시편을 그가 암기했더라도 이렇게 되지. many 다음에는 복수를 써야 한다. 어, what good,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에게. 단지 고전들을 암기하는 것은 어, 한 사람을 참된 신사나 숙녀로 만들어주지는 않는다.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해야 되겠지? 음, 너는 이 지식들을 어, incorporate, 통합 편입시키다. 즉 체화할 필요가 있다. 즉 뭐야? 그것을 너의 체화된 존재, 됐지? 그러니까 머릿속뿐만 아니라 우리 몸으로 구체화된 어, 그런 존재의 일부분으로 만들 필요가 있다. 동격이야. incorporate, 편입시키다라는 의미가 뭐라고? 어, 우리의 존재 속으로 우리 존재의 일부로 만드는 것. 되겠지? 이것이 초기 중국의 그 훈련이 집중했던 것이다. 선포관대 what이 되겠지, 그지? 음. 목표는 많은 것이었다. 일종의 유연한 노하우를 만드는 것이었다. 역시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 되겠고, 그치? 여기서처럼 learning, 뭐 동명사를 써도 똑같아. 쉼표 pp 분사 구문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뭐가 생략되어 됐다고 보면 돼. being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되고 수동 분사 구문이 되, 분사 구문이 되겠다. 즉 그것은 어 이게 그 입증된다. 됐지? 드러난다. 입증된다. 어디에서? 어, 세상과의 효과적인 참여, 세상과의 관계에서 드러난다. 예증된다. 교육은 아날로그여야 하고 holistic, 요 중요한 단어니까 알아두도록 해라. 전체적이어야 하고 지향적이어야 한다. 행동을 향해서. 됐지? 음. 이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